교통사고 처리 특례법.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 제삼 조 처벌의 특례. 차의 교통으로 죄를 범한 운전자에 대하여는 피해자의 명시적인 의사에 반하여 공소를 제기할 수 없다. 다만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행위로 인하여 같은 죄를 범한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한다. 이의 다음 각 호란 십이 대 중대 과실을 말한다. 십이 대 중과실의 경우 피해자의 합의 의사와 상관없이 형사 고발된다. 수신호의 법적 권한, 교통경찰관, 모범 운전자, 군 작전 중인 헌병의 수신호 등. 십이 대 중과실 사고. 일. 신호, 지시, 통행금지 또는 일시정지, 안전표지 위반 사고. 이. 중앙선 침범 또는 고속도로 자동차 전용도로에서 횡단, 유턴, 후진 위반 사고. 삼. 속도 위반, 이십 킬로미터 퍼 아워 초과 과속사고. 사. 앞지르기 방법 금지 시기, 금지 장소 또는 끼어들기 금지 위반 사고. 오. 철길 건널목 통과 방법 위반 사고. 육. 보행자 보호 의무 위반 사고. 칠. 무면허 운전사고. 팔. 주취운전, 약물복용 운전사고. 구. 보도 침범, 보도 횡단 방법 위반 사고. 십. 승객의 추락방지 의무 위반 사고. 십일. 어린이 보호구역 내 안전운전 의무 위반으로 어린이의 신체를 상해에 이르게 한 사고. 십이. 적재 화물의 추락방지 의무 위반 사고. 이천십칠 년 십이월 삼 일부터 시행.